맘대로만 해. 빨리 갖고 와.
아니, 딱지치기에서는 교환도 있어.
교환은 그거 할 때 해야지.
교환은 그 대신 요렇게 해놔야 해.
누가 그래?
동준이. 얘 5번 쳐야 해.
아,
내가 바로 딱지왕이다.
한 번, 두 번, 아,
얘 얇아서 잘 안 따져?
두 번 했지? 아, 세 번. 아, 아, 다 따갔다, 진짜. 오기, 딱지를 좀 따줘.
내가 딱지왕이다.
출동해, 빨리, 뚱땡.
<laughs>
뚱땡, 빨리, 출동해. 뭐 하는 거야, 뚱땡?
다시 한 판.
아, 진짜.
<laughs> 이거 내 거야.
바꿔줘. 검정색.